자, 그럼 이제 전문가님께서 우리 주린이 분들을 위한 핵심 교육 기법이 남아 있는데요. 대표님, 오늘은 어떤 기법 준비를 해주셨죠?
오늘은 이제 또 뭐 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엘리어트 파동. 엘리어트 파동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엘리어트 파동.
네.
근데 엘리어트 파동이 뭔지 모르시는 분이 더 많아요. 들어는 봤는데 몰라.
그렇죠. 저도 그래요.
네, 몰라요.
들어는 봤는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뭔지 모르는 거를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오늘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엘리어트 파동. 네. 네.
네. 자, 이제 오늘 배울 거는 엘리어트 파동이에요. 네, 파동 이론. 자, 그럼 이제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이론이라는 게 뭘까 도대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은 1930년대 주식 분석가 엘리엇의 이론입니다. 원래는 이제 회계사였는데 아마추어 주식 분석가로 데뷔를 하면서 요거를 이제 이 이론을 내놨어요.
네.
근데 이 이론이 어떤 근거로 이론이 나온 거냐면은 1930년대 초부터 과거 75년간의 주가 움직임을 분석한 이론이에요. 1930년대 초부터 과거 75년. 그러니까 엄청난, 엄청난 거의 뭐 역사를 거의 다 뭐 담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여기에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연간, 월간, 주간, 일간까지의 면밀한 분석이 있었는데 사실은 일간을 넘어서 분간까지도 다 분석이 된 이론이 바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입니다.
음.
근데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적인 이 이론은 주식시장도 자연 법칙에 의해서 따라 움직이는 반복적인 패턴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걸 가지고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고 합니다. 엘리어트의 이론이에요. 네.
근데 이게 굉장한 빅데이터잖아요.
네.
그런데 이것보다 조금 더 놀라운 게 저는 주식이 1930년대에도 있었다는 게 조금 더 놀랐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네.
네.
이 이제 그 주식이라는 거는요, 우리나라에 조금 더 늦게 들어왔을 뿐이지 사실 자본시장에는 되게 일찍 들어왔어요.
네. 아.
그 선물 아시죠?
네. 네.
이 선물 같은 경우도 결국은 이제 이런 상품에 해당이 되는 건데, 이런 선물 같은 경우는 우리 조선시대 때도 있었어요.
네.
네, 조선시대 때 밭대기처럼 막 이렇게.
어. 굉장히 오래됐네요.
네, 오래된 역사입니다.
네.
그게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데이터화가 됐을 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이 엘리어트라는 이 회계사, 아마추어 주식 분석가가 요런 근거로 이렇게 이론을 내놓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아예 말이 안 되는 소리가 아니라 엄청나게 방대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론을 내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뭐 실전 투자에 활용을 하고 막 이게 100% 맞다, 이게 이 정도는 아니어도 충분히 우리가 보조지표로서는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저도 이제 엘리어트 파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패턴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대부분 추세 패턴이다, 뭐 하락 패턴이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이 패턴의 거의 근간이 되는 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에요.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되고 더 발전됐다 보시면 돼요.
아. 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우리가 좀 배워볼 만한 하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을 좀 알려드릴게요. 기본 같은 경우는 패턴, 방금 이야기한 이 패턴이 어느 정도의 비율로 어느 정도의 시간으로 움직이는가, 패턴이 얼마만큼의 비율로 어느 정도의 시간을 걸려가지고 움직이는가, 이 세 가지 요인을 기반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패턴이 있을 거 아닙니까? 주식 차트에는, 모든 차트에는 다 패턴이라는 게 있는데 이 패턴들이 어떠한 법칙을, 어떠한 비율을 갖고 있느냐, 다 달라요. 차트마다 다 달라요. 섹터마다 다 다르고. 근데 이 패턴을 우리가 공부는 할 수 있어요. 일정 패턴이 보이는데 이게 어느 정도 비율인가, 그리고 이 비율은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움직이는가, 요거를 우리가 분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동 이론은 기본적으로 패턴과 비율과 시간, 이 세 가지 요인을 기반으로 공부를 한다, 본다, 보조지표로서 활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패턴에는 연속적인 8개의 파동이 존재하는데 이 8개의 파동이 하나의 사이클을 형성을 합니다. 이 형성된 사이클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엄청난 반복을 해요. 엄청난 반복을 하면서 파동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이 8개의 파동은 과연 무엇일까? 자, 첫 번째로 상승 5파가 나옵니다. 상승 5파. 상승이 되는 5가지의 파동을 가지고 우리가 상승 5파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상승 하락 3파가 나옵니다. 이 하락 3파 같은 경우는 하락이 나오는 세 가지, 세 번의 파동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상승 5파와 하락 3파 합쳐서 8개의 파동이 되는 겁니다. 이 8개의 파동이 끝없이 움직이고 순환을 하면서 뭐를 형성한다? 추세를 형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추세를 형성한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엘리어트 파동 같은 경우는 어떠한 추세를 보는데 보는 보조 지표로서 적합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해되셨죠? 추세를 보기 위한 이론이다. 추세를 보기 위한 이론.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에 또 기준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근간 기준은 이제 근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근간은 피보나치 수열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피보나치 수열.
피보나치 수열이요?
네, 요거는 또 이제 우리가 이 차트를 보면서 배워야 되는데 요거는 여기서 지금 제가 차트를 키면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노란톡 메신저 안에 들어오면은 피보나치 수열 보는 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피보나치 수열이 중요한가요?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거의 기준이 된다 보시면 돼요. 근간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하지만 이거 없이도 배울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배우시려면 여기까지 배우시는 게 좋겠죠.
네. 아.
노란톡 들어오셔가지고 좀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볼 것은 우리가 이제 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갖고 나오는 표인데, 자, 아까 제가 8개의 파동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8개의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여드리는 표입니다.
네.
첫 번째로 시작이 되는 상승 1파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처음으로 나오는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2파는 뭘까요? 2파는 상승 5파 중에서 조정이 들어오는 파동입니다. 그래서 2파는 조정 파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상승 3파는 뭘까? 다시 반등 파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조정 파동, 조정 2파에서 3파까지 올라갔으면은 그 다음으로 나오는 거는 조정 4파가 나옵니다. 이것도 상승 5파에 해당되는 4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조정 4파가 들어오면서 마지막 5파, 마지막 반등 5파를 그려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5번의 상승 파동을 그려내고 어떻게 된다? 하락 파동으로 접어든다. 하락 파동은 어떻게? 하락 1파. 그리고 2파는 뭘까요? 하락 2파는 반등 파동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락 3파까지 가는, 이게 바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적인 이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2파에 들어가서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대부분 못 봅니다. 그럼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보통 4파에 들어가야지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상승 5파 중에서 5파를 하다가 어떻게 된다? 패턴이 그냥 깨져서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3파까지 나온 걸 보고 하락 4파, 조정 4파에서 우리가 공략을 하는 전략을 세워야지 확률을 또 어떻게 조금 더 높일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1파가 나왔어요. 그리고 하락 조정 2파가 들어옵니다. 근데 조정 2파에서 상승 3파가 나오는 구간에서 상승 3파로 가지를 못하고 이 1파 부근에서 상승을 뚫지 못하고 여기서 바로 하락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바로 하락이 나오면은 그러면 이 상승 5파가 어떻게 된다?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 고점을 뚫어야 되는데 뚫지를 못하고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 파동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결국은 이 3파는 이 상승 1파를 뚫어야지 상승 3파라고 인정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상승 3파가 나왔을 때를 확인하고 들어가야지 개인 투자자가 좀 더 안전한 이론을 그 보조지표로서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할 때에는 내가 이 이론들을 가지고 100% 믿고 따라하기보다는 내가 이 이론을 공부를 하면서 내가 어느 자리에서 어느 지점에서 들어가야지만 더 큰 수익을 내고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기본적 이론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과연 상승 5파에서 끝나냐? 아니죠. 이거를 보조지표로서 활용을 하라 그랬잖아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지금 나오고 있는 주식시장의 대부분의 패턴들, 추세 상승주들, 하락 추세들 뭐 이런 것들이 다 뭐라 그랬어요? 여기 이런 이론을 기반으로 한 더 업그레이드 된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럼 지금은 이런 패턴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무수히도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조지표로 삼고 또 다른 전략을 구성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부를 많이 해야겠죠. 우선 그 공부에 이런 우리가 추세를 배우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는 엘리어트 파동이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이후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다음 파동들, 그 다음 추세들을 배우기 위한 실전 매매를 배워야 되는데 이것들을 다 노란통 메신저 안에서 다 녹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바로바로 교육집이라는 게 있어요. 제 필명이 바로거든요. 이제 바로바로 수익이 난다, 똑바로 투자를 해라, 이런 이제 필명으로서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이 붙여주신 필명인데 그 바로 집을 드리고 있어요. 바로의 어떠한 교육이 담긴 교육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그거 들어오시면은 이런 파동 이론부터 시작을 해서 매물대 교육, 그리고 이제 추세 이론, 수급 보는 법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공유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로 좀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는 이제 방송에서는 간단하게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